여러분, 구독, 좋아요 최고! 안녕, 어설픈 등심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또띠아를 준비를 했거든요. 간편하게 계란 또띠아하고 야채를 넣은 양상추, 닭가슴살 스테이크를 넣어서 또띠아를 두 가지 종류를 한번 해볼게요. 미리 좀 구워 놓습니다. 또띠아를 살짝 구웠어요. 계란을 넣을게요. 계란을 터뜨려 주세요. 여기에 옥수수 콘을 넣을게요. 약간 익혀줍니다. 옥수수 콘을 넣어서 약간 익혀줘요. 치즈를 올릴게요. 여기에 아까 구웠던 또띠아를 넣습니다. 이렇게 하고, 네, 됐죠? 그러면 소스를 좀 넣을게요. 미리 닫아야 되니까. 칠리 소스를 좀 넣을게요. 불 끄신 후에 비닐 장갑을 끼시고요. 뜨겁습니다. 이게 뜨거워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뜨거워요. 다시 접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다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구우시면 되죠. 뜨겁습니다. 조심하세요, 손. 아까 그 또띠아를 구워놨었는데 약간 식었어요, 또띠아가. 그래서 다시 남은 불에 살짝 구워주세요. 또띠아를 싸볼게요. 양상추 올려주시고요. 파프리카 올릴게요. 파프리카하고 양파를 올릴게요. 소스는 머스타드 소스를 넣을게요. 뿌려주세요. 소스가 좀 남았네요. 소스가 좀 남아가지고 이제 얹어주세요. 조금 양이 많네요. 이런 식으로 담아주세요. 모서리를 꾹꾹 눌러주세요. 각을 잡아주세요. 잘라볼게요. 아까 했던 계란. 시간이 지나서 약간 치즈가 굳었어요. 제가 저걸 만드는 바람에 이런 식으로 됐습니다. 맛있겠쥬? 이것도 잘라볼게요. 닭가슴살. 손 조심하세요. 이런 식으로 됐습니다.
자, 한 접시 완성이 됐습니다. 계란치즈 또띠아, 그리고 양상추와 닭가슴살 스테이크를 넣은 야채를 넣은 또띠아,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